There goes my baby, she's all dressed in blue. Got holes in my pocket, so I wore this for you. Here comes some lady, she's all dressed in white. Silk satin, no cotton, no, I let you decide.
오늘은 연말 총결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좋아하는 뷰티 유튜버 분들이 연말에 이런 영상을 찍으시더라고요. 올해 제일 잘 쓴 뭐 섀도우, 올해 제일 잘 쓴 립 이런 거를 베스트 아이템 하나씩 연말에 막 뽑는, 꼽는 영상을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패션 쪽에서 제가 올 한 해 제일 가장 어, 뽕 뽑고 입었던 아이템은 뭔가 해가지고 저의 베스트 아이템을 뽑는 연말 결산 영상이 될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outer 카테고리에서 올해 제일 잘 입고 다닌, 제일 손이 많이 갔던 아이템은 바로, 바로 요거예요. 짜란! 제가 정말 고민해서 고른 올해 최고의 저의 outer는 바로 여름에 입었던 여름 outer예요. 요거는 에이블리 영상 찍었을 때 에이블 협찬으로 애프터먼데이에서 골랐던 제품인데 이게 은근히 제가 여름에 진짜 뽕을 빼고 입었던 outer예요. 제가 갖고 있는 옷들 중에서 이런 원단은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요. 뭔가 되게 미끌미끌하면서도 되게 탄탄한 그런 원단이거든요. 실크도 아닌 것이 되게 부드러운 그런 원단에다가 일단 이런 크롭 기장이 되게 마음에 들었고 옆에서 봤을 때 핏이 되게 귀여운 핏을 내주더라고요. 그걸 입고선 전시를 보러 가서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거를 보고 이 아우터에 대한 디엠이 진짜 많이 왔었어요. 아, 내 눈에만 예쁜 게 아니구나 싶었던 저의 올 한 해 최고의 outer라고 할 수 있습니다. outer 다음으로는 원피스, 올해 최고의 원피스를 뽑아왔는데요. 일단 이번 원피스도 제가 여름에 샀던 옷이에요. 바로, 바로 이 원피스는 제가 문선이라는 브랜드에서 너무 한눈에 반해서 구입을 했던 원피스인데 이게 되게 쉐입이 되게 독특해요. 여기 앞에 이렇게 halter neck으로 거는 이런 끈이 또 있고 그리고 여기 양쪽 어깨끈도 따로 딱 있어요. 뒤에도 이런 식으로 끈이 또 달려있는 이런 되게 독특한 쉐입의 원피스인데 이번 문선 에스에스 시즌에서 문선이 약간 시그니처 프린트였죠. 이런 게. 이게 카키색으로 나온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되게 다양한 색깔이 있었는데 저는 카키색으로 골라서 너무 제가 원하는 무드의 그런 옷이었던 것 같아요. 독특한 프린팅이 엉덩이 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껴가면서 입었던 옷이기도 <laughs> 하거든요. 되게 자주 입기도 했지만 약간 면이라서 아무래도 뭐 엉덩이 부분이나 이런 데는 보풀이 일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보풀이 많이 일어날까 봐 막 되게 아껴서 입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제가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내년 여름에도 꼭 자주 꺼내 입을 만한 그런 원피스예요. 다음은 티셔츠 베스트 one pick을 꼽아봤는데요. 일단 반팔이랑 긴팔 이렇게 하나씩 뽑아봤는데 일단 반팔 티셔츠는 바로 짠! 이거예요. 제가 헬물랭이라는 브랜드에서 처음으로 사본 티셔츠인데 이게 약간 사이즈가 조금 저한테 작아가지고 사이즈 미스이긴 해도 그래도 되게 여름부터 겨울까지 너무 잘 입었던 반팔 티셔츠입니다. 하얀색이랑 이런 그레이색 페인팅 디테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디자인이 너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하나로도 되게 베이직하면서도 포인트 되는 그런 룩을 연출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도 진짜 많이 입었고 가을에는 자켓 이너로도 되게 많이 입었고 최근에 겨울에는 여기 위에 니트 볼레로로 입어가지고 레이어드를 해서 입었던 그런 옷이에요. 이것도 한 몇 년 동안 되게 자주 뽕 빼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다음으로 긴팔은 아마 제 영상에 되게 자주 등장했던 그런 옷일 거예요. 바로 저의 긴팔 베스트는 바로 짜란! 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하늘색 컬러의 니트 가디건이에요. 단추가 있긴 한데 단추 풀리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저는 그냥 바로 여기다가 목 넣고 티셔츠처럼 입고 다니는, 저한테는 티셔츠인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요거는 다크팩토리에서 제가 한 삼월 달에 샀던 옷인데 이게 삼월이면 아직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그때 당시 이걸 입었을 때도 되게 춥지 않고 보온성이 은근히 되게 좋은 그런 티예요. 근데 입었을 때 여기 허리 핏을 되게 얄쌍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쉐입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단독으로 입기에도 되게 좋고 특히 여기다가 흰색 아이템이랑 같이 매치를 하면 되게 사람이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저의 긴팔 베스트로 뽑아봤습니다.
그 다음은 바지를 보여드릴 건데 제 옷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아마 바지일 거예요. 제가 워낙 또 치마를 잘 안 입고 바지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컬러에 그리고 다양한 핏의 바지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 정말 하나를 꼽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 영상에서 제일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바지였는데요. 짜란! 정말 그냥 베이직한 긴 청바지인데 요거는 제가 더베를린이라는 쇼핑몰에서 최근에 샀던 긴 바지예요. 너무 심한 와이드 팬츠는 아니어서 되게 핏이 저한테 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바지예요. 캐주얼하거나 빈티지한 그런 룩을 입을 때 그럴 때 이 바지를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워싱 자체가 되게 빈티지한 워싱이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두고두고 너무 잘 입을 만한 그런 청바지. 옷에서는 마지막으로 치마, 베스트 치마를 뽑아봤는데요. 일단 제가 치마를 한 달에 한두 번 입을까 말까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되게 오히려 고르기 더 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치마를 겨울보다는 여름에 더 많이 입기 때문에 여름 치마 중에서 한번 골라봤는데 바로 짜란! 요런 카고 스커트예요. 요거는 제가 저번에 에이블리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치마인데 보세 치마 치고는 되게 퀄리티가 되게 탄탄하고 원단이 되게 좋은 거예요. 막 그렇게 늘어나지도 않는 원단이어가지고 청치마만큼이나 되게 베이직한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유행을 타지 않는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올해 카고 치마가 유행하지도 않았지만 일단 저한테는 너무 남들이 다 입고 다니는 그런 치마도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더 좋았고 요거는 겨울에 못 입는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 너무 예쁜 그런 치마입니다. 옷은 이제 끝이 났고 액세서리로 넘어가 보면 제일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샀다 싶은 아이템이 딱 하나 있었는데 바로 짠! 이 공삼이씨 캡모자입니다. 요거는 제가 공삼이씨 브랜드에서 처음 사본 아이템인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의 공통점은 다 베이직하면서도 흔하지 않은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거기에 딱 들어맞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가지고 사자마자 정말 자주 쓰고 다녔던 여름부터 그리고 점점 코로나 때문에 모자 쓸 일이 많아지더라고요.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이걸 더 자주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딱 썼을 때 핏 자체가 약간 헌팅캡 느낌도 살짝 주면서 모자 깊이가 그렇게 너무 깊지도 않은 되게 핏을 예쁘게 내주는 그런 모자거든요. 그래서 진짜 캡모자 좋아하시는 캡모자 매니아 분들한테는 이 모자는 진짜 꼭 사라고 추천을 하고 싶을 만큼 너무 예쁜 모자입니다. 다음은 저의 최애 가방, 올 한 해 저의 최고의 베스트 백을 꼽았는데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요런 원통형의 블랙 숄더백이에요. 이거는 제가 일주일 전에 산 가방인데 왜 이제 샀을까 싶은 그런 가방이에요. 되게 이거야말로 약간 유행을 타지 않으면서도 유행에 잘 맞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지금 거의 데일리 백으로 거의 매일 들고 다니는 그런 가방이거든요. 본체의 이 쉐입이 약간 원통형으로 이렇게 길게 나온 가방이어가지고 저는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끈 길이가 너무 적당하게 예쁘게 긴 끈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깨에 딱 맸을 때 그 옆라인 핏이 되게 예쁘거든요. 인스타에 광고 많이 나오는 그런 가방이 좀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가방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저의 올해 늦게 발견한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다음 카테고리는 향수인데요. 올 한 해에도 제가 거의 하나의 향수만 계속 썼었거든요. 베스트라기보다는 약간 one and only 같은 느낌으로 저의 favorite 향수는 바로 제가 좋아하는 논픽션의 샹탈 크림이라는 향수예요. 르라보에서도 맡아보고 논픽션에서도 시향을 해봤는데 저는 뭔가 개인적으로는 논픽션의 샹탈이 더 인위적이지 않고 뭔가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향이었어요. 거의 데일리 향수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또 하나에 꽂히면은 야금야금 다 사 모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여기다가 같은 샹탈 크림으로 바디로션을 샀어요. 근데 이걸 바르고 자면 너무 그 몸에서 잘 때도 이불 속에서 이 샹탈 향이 이렇게 나는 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기분 좋게 잠들기 위해서 이 바디로션을 샀었고, 그리고 또 겨울이 되니까 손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샹탈 크림 핸드크림을 또 사가지고 겨울에 매일매일 손에 이제 바르고 다니는 그런 핸드크림 이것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코로나 <laughs> 때문에 손을 자주 씻으니까 핸드 워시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핸드 워시도 똑같은 샹탈 크림으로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의 아이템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제가 하나의 향으로 온몸을 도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을 쓰고 있답니다. 거의 매일매일 쓰는 이런 아이템들이라서 제가 베스트, 베스트로 꼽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다음으로는 제가 또 주얼리를 까먹을 뻔했네요. 제가 또 주얼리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올해도 되게 많은 귀걸이와 목걸이와 반지들을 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정말 많이 착용을 했던 아이템은 바로 제가 또 올 한 해 수확을 거둔 게 시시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다는 게 저한테는 정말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시어라는 주얼리 브랜드에서 샀던 요 체인 목걸이에요. 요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되게 많이 하고 나왔던 목걸이인데 일단 체인 자체가 되게 독특한 체인이에요. 요렇게 펜던트는 심플한데 체인이 되게 독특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요런 맨투맨이나 아니면 블라우스에나 어느 곳에나 다 되게 잘 어울리는, 그리고 전혀 흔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의 목걸이여가지고 저의 진짜 최애 목걸이, 저의 인생템으로 뽑고 싶은 그런 올해 주얼리 베스트 아이템이에요. 여기까지 끝이 아니고요. 일단 이번 영상이 연말 결산 영상이잖아요. 그래서 연말 결산 영상인 만큼 제가 올 한 해 저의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던 구독자분들, 그리고 열심히 막 댓글도 달아주셨던 그런 구-, 구독자분들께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집에 있다 보니까 너무 심심한 거예요. 얼마나 제가 심심하면 <laughs> 제가 달력을, 달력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포스터 달력인데요. 짜란! 이렇게 제가 달력을 만들어서 제가 갖고 있는 이 액자에 꽂아서 지금 제 방에 걸어놨거든요. 인스타 스토리에 이 달력을 한번 올렸었어요. 근데 이 달력을 판매해달라고 하시는 디엠을 되게 많이 받았어가지고 제가 이 달력을 한번 판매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물론 오늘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도 열다섯 명의 구독자분들을 추첨을 해서 이 달력을 제가 열심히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저의 초안본이어서 최종본이랑 다를 수 있습니다. 최종본은 더 예쁘게, 더 정성스럽게 만들었거든요. 요거는 급하게 만든 거라서 막 이렇게 글자가 삐뚤삐뚤한데 아주 이것도 다 정열 맞춰가지고 정성스럽게 만든 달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요런 제가 좋아하는 헤드폰이랑 제가 좋아하는 돼지 인형, 제가 돼지 인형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돼지 인형이랑 요거는 그냥 이쁜 거랑 요거는 좀 약간 사월 느낌이 나는 뭔가 초록 푸릇푸릇 파릇파릇한 이런 사진. 제 생일이 사월인데 여기다가 케이크를 넣으려다가 말았어요.
오월은 또 어린이날이잖아요. 그래서 흑인 어린아이가 그 피자 모자를 쓰고 있는 그런 사진이고요. 그리고 유월은 뭔가 유월은 숫자를 넣지 않고 이렇게 이미지 하나로 퉁치고 싶어가지고 숫자 여기 들어간 테이프로 넣어봤고요. 칠월은 이렇게 수영장, 팔월은 이제 더워서 많이 씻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기 비누를 넣었고요. 그리고 <laughs> 구월에는 검은 고양이를 넣어봤고요. 시월에는 또 가을에 제가 청바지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시월에는 청바지를 넣었고, 십일월에는 제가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하는 때라서 에이솝 핸드크림을 넣어봤고요. 십이월에는 또 나홀로 집에 봐야 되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나홀로 집에 디브이디 사진을 넣어, 넣어봤습니다. 같이 벽에 걸어보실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가 추첨을 해서 저의 소중한 구독자분들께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저의 올해 연말 결산 영상이었고요. 남은 연말도 조심히, 코로나 조심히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그러면 저는 새해에 새로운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뵐게요.
You'll be a doctor, you'll be fine. Maybe you can fix.